사랑합니다. 2022년 제천안디옥교회 20번째 속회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조용한 기도하겠습니다. 찬송가 73장 내 눈을 들어 두루 살피니 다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내 눈을 들어 두루 살피니 산악이라. 날 돕는 구원 어디서 오나 그 어디서 하늘과 땅을 지은 여호와 날 도와주심 확실하도다. 주께서 나의 가는 곳마다 지키시며 졸지도 않고 깨어 계셔서 늘 지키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 쉬지도 않고 살펴주시네. 여호와 나의 보호자시니 늘 지키며 오른발 들어 보호하시고 그늘 되네. 낮에는 해가 성치 못하며 또 밤에 달이 해치 못하네. 여호와 나의 영혼 지키사 돌보시며 내 모든 죄를 사해 주시고 늘 지키네. 이제로부터 영원 무궁히 주 나의 주님 지켜주시리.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지난 한 주간도 세상 속에서 함께 동행하여 주시고 오늘 이 시간 각 가정마다 모여서 영상 예배로 속회 예배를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드려지는 속회 예배가 영과 진리로 드려지는 참 예배가 되게 하시며 속회 예배가 함께 모여 서로 소통하며 기쁨을 나누며 드려지는 예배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살아서 역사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편 1절에서 6절까지입니다. 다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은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아멘. 시편은 하나님의 백성이 자신들의 신앙 고백을 노래한 형식으로 표현한 책입니다. 그 가운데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복 있는 사람의 노래입니다. 저자는 복 있는 사람과 악인의 삶을 비교하면서 복 있는 사람으로 살아가야 하는 이유에 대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어떻게 살아갑니까? 첫째, 죄인의 길을 버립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한 자들의 꾀와 죄인들의 길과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함께하지 않습니다. 이는 악을 계획과 실행과 열매를 의미합니다. 눈앞의 이익과 쾌락을 위해 악을 선택하는 사람은 결코 복의 주인공이 될 수 없습니다. 죄인의 길로 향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창조 때부터 분명한 어조로 반드시 죽으리라고 하셨습니다. 사악한 사람은 바람에 나는 겨와 같다고 했습니다. 알곡을 모으기 위하여 키를 흔들며 까부를 때 바람에 흩날리는 겨처럼 악인은 힘없이 날아갑니다. 겨는 심판의 바람을 견디지 못하여 의인들의 모임에 결코 참여하지 못합니다. 예수님의 길을 따르는 우리는 죄인의 길을 버려 복 있는 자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둘째, 하나님의 말씀을 따릅니다. 복 있는 사람은 율법을 즐거워하여 밤낮으로 말씀을 묵상합니다. 이는 복 있는 사람의 적극적인 행위입니다. 율법을 즐거워하는 일은 하나님의 뜻을 기쁨의 마음으로 행함을 의미합니다. 또 묵상으로 번역된 히브리어 하가는 중얼거리다, 속삭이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 이 구절은 말씀을 날마다 암송하며 생활한다는 것입니다. 율법은 유대인들의 토라로 부르는 모세 오경을 의미하나 오늘 본문은 넓은 의미에서 하나님께서 하신 모든 말씀을 가리키십니다. 하나님의 율법은 유대인들에게 최고의 긍지였습니다. 하지만 율법의 소유 자체를 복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율법을 즐거워하며 주야로 묵상하는 일, 즉 말씀을 실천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진정한 복 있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셋째, 풍성한 열매를 맺고 형통한 복을 누립니다. 악인의 길을 떠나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사는 사람에게는 약속된 복이 있습니다. 시냇가에 심은 나무의 복은 메마른 광야에 살던 유대인들이 꿈꿀 수 있는 최고의 복이었습니다. 철을 따라 맺는 열매의 복이 그 뒤를 잇습니다. 철은 열매의 때를 의미합니다. 우리는 추수할 때 수확물이 있는 것을 당연한 일로 여기지만 이 역시 역사를 주관하신 하나님이 허락하셔야만 가능한 복입니다. 잎사귀가 시들지 않는 형통한 복도 약속하셨는데 이는 지속적인 복을 의미합니다. 이 모든 복은 시냇가에 심어져야 가능합니다. 우리가 그토록 바라는 복은 하나님께서 비롯됩니다. 시냇가의 나무처럼 그분께 뿌리 내려야 때마다 풍성한 열매를 맺고 잎사귀 하나 시들지 않는 형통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며 실천하는 일은 곧 생명수 샘에 뿌리를 내리는 일입니다. 시냇가에 심은 나무는 나무 중에 가장 복된 나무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시냇가의 나무가 되어 이 풍성한 복을 누리는 동안 악한 사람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여 의인의 모임에 들지 못합니다. 그들은 결국 망할 뿐입니다. 악인의 길은 멀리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복의 노래가 멈추지 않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복 있는 사람이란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눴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모두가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할 때 우리에게 복을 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주님, 우리들 주님과 동행하게 하시며 말씀에 순종하는 마음과 실천할 수 있는 믿음과 능력을 주셔서 복 있는 사람, 품위 있는 속회원들 되게 하여 도와주시옵소서. 살아서 역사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 행하기 묵상 질문. 첫째, 악의 유혹을 받을 때 어떻게 물리칩니까? 둘째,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사람에게 어떤 복이 주어집니까? 셋째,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형통한 삶을 살기 위해서 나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삶의 적용, 유혹과 시험을 이길 때 힘이 되었던 성경 말씀을 적고 어떻게 이겨냈는지 속회원들과 나누어 봅시다. 우리 함께 중보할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건강한 교회와 행복한 가정을 위해 기도합니다. 나라와 민족, 담임 목사님과 교회, 선교사와 선교지, 속회원, 전도 대상자 등을 위하여 다 함께 기도합니다. 찬송가 300장 내 맘이 낙심되며 다 함께 찬송 부르시면서 준비하신 예물 봉헌하시겠습니다.
내 맘이 낙심되며 근심에 눌릴 때 주께서 내게 오사 위로해 주시네. 가는 길 캄캄하고 괴로움 많으나 주께서 함께하며 내 짐을 지시네.
은혜가 내게 족하네. 그 은혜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 은혜가 족하네. 희망이 사라지고 친구 날 버릴 때 주 내게 속삭이며 새 희망 주시네. 싸움이 맹렬하여 두려워 떨 때에 승리의 왕이 되신 주 음성 들리네. 그 은혜가 내게 족하네. 그 은혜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 은혜가 족하네. 번민이 가득 차고 눈물이 흐를 때 주 나의 곁에 오사 위로해 주시네. 환난이 닥쳐와서 어려움 당할 때 주님의 능력 입어 원수를 이기네. 그 은혜가 내게 족하네. 그 은혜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 은혜가 족하네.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